과거의 오늘, 도대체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요? 유월 십일. 먼저 천구백이십육 년 오늘, 일제강점기 조선에서 순종의 인산일을 계기로 대규모 항일 시위가 벌어집니다. 학생과 시민들이 함께 외친 대한독립만세, 이후 독립운동과 신간회 조직으로 이어집니다. 천구백사십 년 오늘, 이탈리아의 무솔리니가 나치 독일 편에 찰싹 붙어서 프랑스에 전쟁을 선포한 날입니다. 이로써 제이 차 세계대전의 불길이 더 활활 타오르게 되었답니다. 천구백사십구 년 오늘, 대한민국의 아편 중독자가 급증하여 등록 환자 수만 오천 명을 넘었다고 합니다. 당시 심각한 사회보건 문제로 떠오르며 정부 차원의 중독 방지 대책 필요성이 제기되기 시작했습니다. 천구백육십칠 년 오늘 육 일간의 제삼 차 중동전쟁이 종결됩니다. 이스라엘은 이 전쟁을 통해 가자지구, 시나이반도, 동예루살렘 등을 점령하며 지정학적 균형을 크게 흔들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천이 년 오늘 이천이 한일 월드컵 대한민국과 미국 경기가 있었습니다. 약 백육십오만 명의 사람들이 한 목소리로 대한민국을 외치며 거리를 뒤덮었습니다. 과거의 오늘, 우리는 싸웠고 외쳤고 하나가 되었습니다. 기억해야 할 오늘의 역사. 지금까지 타임노트였습니다. 내일도 함께해요.